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남 창녕군 계성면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조금 있다가 상세히 보시겠지만 오늘 주택은 건축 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평수가 39평입니다. 방이 4칸이고 넓은 거실, 주방, 화장실이 2개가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아주 깨끗합니다. 건축물은 벽돌구조 슬라브 주택입니다. 건축 면적이 넓은 주택을 찾고 계시는 분은 오늘 물건 잘 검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경남 창녕군 계성면 봉산리에 있는 시골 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건물 면적은 39평이고 집터죠 대지 면적은 79평입니다. 지붕은 강판으로 개량이 되어 있으며 지붕 위에 태양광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 영산 IC에서 10분, 남지 IC에서는 약 15분 거리입니다. 주택 외벽 담장은 반듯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남향집이라 햇살도 잘 들어오는 따뜻한 주택입니다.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넓어서 승용차는 대문 앞에까지 진입이 편리합니다. 출입 대문입니다. 들어오면 앞쪽에 하단이 되어 있고 왼편에는 자그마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현재 마당 안에 주차는 불가능합니다. 텃밭에는 과일나무도 몇 그루 있으며 대문 옆에 보면 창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식수는 상수도이고 마당 앞쪽에 보면 지금 포도나무가 큰 게 있죠. 포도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또 일부 안쪽에는 예쁜 정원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대지가 79평이라 마당 공간은 많이 넓지는 않습니다. 주방에서 마당으로 나오는 출입문이 있으며 옥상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건축물이 벽돌 슬라브 주택이라 넓은 옥상이 있습니다. 누수 방지를 위해서 지붕은 칼라 강판으로 개량을 하였습니다. 누수 걱정은 전혀 없고 기둥을 세워 지붕을 만들었기 때문에 옥상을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담장 너머로 바라본 집 앞의 멋진 전망입니다.
건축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조적조 구조이고 건평은 39평입니다. 방 4칸, 거실, 주방, 욕실 2개며 남향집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매매 금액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참고로 현관 출입구에서 남쪽으로 바라보면은 저 멀리 떨어진 곳에 우사가 있습니다. 이제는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들어오면은 맞은편에 신발장이 있습니다. 거실로 들어가는 곳에 중문이 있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주택은 건축 면적이 39평입니다. 면적이 넓은 주택을 찾고 계시는 분은 잘 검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방 4칸, 거실, 주방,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먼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이 방 옆에 욕실 겸 화장실이 또 붙어 있습니다. 세탁기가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젠 두 번째 방을 보겠습니다. 남쪽으로 크게 창이 있어서 햇살도 잘 들어오고 방 안이 밝으며 개방감도 좋습니다. 바로 맞은편이죠. 맞은편에 또 방이 있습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조금 더 안으로 들어오면 네 번째 방이죠. 각 방마다 창문이 있어서 개방감도 좋고 방 크기도 작은 편은 아닙니다. 두 번째로 욕실 겸 화장실을 보겠습니다. 순간 온수기도 설치가 되어 있으며 또한 기름 보일러 기계로도 온수가 잘 나옵니다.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장고도 있고 식탁도 놓여져 있습니다.
주방 싱크대도 나름 깔끔하고 주방에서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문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령은 좀 오래되었지만은 주택 내부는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보신 주택은 방이 4칸이라는 게 큰 장점입니다. 사실 시골에서 방이 4칸이 되는 건축물은 아주 귀합니다. 매매 금액은 1억 2천만 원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